아, 이거 이거 이벤트 이벤트 해야 되는데. 이거 오십 개를 해야 되잖아. 와, 갑시다. 후원? 와, nice. lag 걸렸다. 오늘 좀 전에 해봤는데 홀리 유저가 팔십 퍼센트. 진짜? 그래? 와, 씨. 그렇게 많아요? 벌써? 아, 잠깐만, 이거 lag 걸린 것 같은데? <laughs> lag 걸렸다. 아, 이거 어떡해! 아, 나갔네. 나갔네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, 친구들. 반갑어요. 반가워요. 나오니까 좋아가지고 부두좀비가 인사 오지게 박는데? 행차 어서와. 아, 오늘 유튜버 잘 되는 것 같은데, 오늘은? 메론 나오는 판에 무조건 kill 먹어줘야지. Nice. 야, 이씨. 때리다가 도망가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오늘 바로 그냥 게임 할게요. 서퍼 안 타고. 좀 늦게 와가지고 이만저만 손해보는 게 이만저만이 아니야. 어. 와, 야, nice. 좋군요. 아주 좋아.
얘네 형 사랑해.
메로 나왔네. 이 귀여운 베이비 뭐라는 거야? 사랑한대. <laughs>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 유튜브 친구들. 와, 아릴 hello. 라이슬. 오케이. 부지런히 킬 먹어줘야 되거든요. 조, 조졌다. 조졌어. 도망가! 오, 도망! 에이씨. 역시 버텨주는 인간이 있어야 돼. 메론 혼자 힘들어. 몇 킬 먹었지? 한 개 할 걸 그랬나? 아! 한 개 없네. 한 개 없어, 한 개 없어. 메론으로 좀 십 킬 정도는 먹어줘야 되는데, 한 라운드에. 오늘 왜 이렇게 늦게 왔냐고? 저녁 먹고 왔다니까? 음, 저녁 먹고 간단하게 한잔하고 왔어요. 예. 어제 방송은 아프리카티비로 했으니까 아프리카티비에 다시 보기 있고요. 어제는 유튜브 서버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게임을 못할 정도였어, 진짜. 방송 종료를 많이 껐다 키고 막 이러니까 서버가 너무 안 좋아, 유튜브가 진짜. 지금도. 요즘에 유튜브가 이상해. 히든 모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솔직히. 한번 하긴 합시다. 이따가 한번 해야지. 나름 이벤트니까.
오, 일 킬만! 진짜 딱 일 킬 먹었네. 넘어가지마, 넘어가지마. 빨리 찔러, 찔러, 찔러! 어, 어제 유튜브가 문제가 있었어. 나만 그런 거 아니던데? 장전이요. 오! 빨리 가, 빨리. <laughs> 하하하, 개 무서워. 와, 미친, 이거 어떡해? 아이, 정말. 아무것도 없네. 야! 던져! 와, 일 라운드 빼고 진짜 다 지겠는데, 이거? 도움만 오지게 줬다. 아유, 젠장. 오! 매드 육강. 땡크, thank you다. 매드 육강으로 한 삼 킬 정도만 먹으면 괜찮은데. 먹을 수 있을까요? 삼 킬? 좋았어. 여기까지. 조심! 나이스, 없다. 클리어, 조심, 클리어. 앞으로 여러분들, 그냥 제가 방송 안 하면 혹시 아프리카 한번 와주세요. 아프리카 티비에서 맨날 방송하니까. 만약에 안 되면은. 너무 서버가 안 좋아. 유튜브가 자주 자주 그래, 은근히. 아, 누가 던졌네. 나이스 일 킬. 오, 베놈 조심. 오, 잠만. 와, 삼 킬? 사 킬? 좋아요? 이 정도면 대만족.
아, 어떻게 딱 끝나냐. <laughs> 좋았어. 좋았어. 많이 먹었어! 이 정도면 훌륭해. 팝콘을 가라고요? 아, 팝콘을 왜 가? 거기는 법방하는 데지. 아, 육 킬? 좋아. 육 킬이야, 육 킬. 나쁘지 않아. 아, 친구들 어서와요. 반갑습니다. 그렇지. 대패 팔라딘. 아, 이건 뭐 킬을 못하고 그냥 버티란 소린데. 이 판하고 리방해달라고? 오케이. 아, 왜, 왜 앵기는 거야, 나한테. 왜 앵기는 거야? 야. 어, 야, 야, 왜 안 죽어? 그렇지. 그렇지. 아, 좋았어. 헤비가 진화가 잘 되니까 좋구만. 만약에 저 매런 뜨면요, 여러분들 무조건 모이세요. 어디로? 인질방으로, 인질. 어, 인질로 모이삼. 솔직히 다리도 안 돼. 다리 왜 안 되면요, 여러분들 알잖아. 러스트윙이랑 체이서 때문에 다리 못 막아. 님들이 반응 속도가 신의 속도가 아닌 이상 러스트윙이나 체이서 속도 못 막아, 우리 총으로 지금. 아시겠나요? 던져, 그냥! 던져버려. 그렇지. <laughs> 전폭 때문에 답이 없지. 예, 무조건 여러분들 메런이 나온다 그러면은 무조건이야. 무조건 무조건 모여야 돼. 음, 메런 킬 따라하려면 여러분들이 모여줘야 돼 이거. 와, 조졌다. 이거 일 킬만 먹자. 일 킬이면 더 thank you고. 준비 나올 텐데. 준비 안 나온다고? 그렇지. 안 나올 리가. 어, 야야. 조졌다. 엄마야, 도망가. 나이스. 성적! 야이씨! 와, 뭐야? 아, 이 새끼 길막하고 올라가는 거 보소? 쓰레기인데 저거? 야, 저 쓰레기 누구지? 찾아낸다. 빨리 올라가든가 아니면 왜 맞고 죽어?
하여간 환기충들이 문제야. 환기충들. 와! 무슨 개대야 이게. 씨. 와, 뽀해봐. 씨. 야, 앞에서 길막한다 여러분들. 이 새끼들 길막을 하네. 와, 씨. 음, 잘 가고. 안 줘봐, 안 좋아. <laughs> 와, 길막 오지네. 이거 아이디 봐야겠다. 어떤 새끼지? 날 길막을 하네. 음, 뒤졌고. 십삼 킬 했다, 십삼 킬. 와우! 우후! 이것도 여기서 뭐 대방 한번 터트려야 되거든요. 아, 진짜 답이 없다. 왜 감당도 안 되는 길막들을 하지? 스폰 될 것 같거든요. 됐다, 됐다, 됐다. 일 킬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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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아! 개 미친 대기. 아, 좀 늦게 가야겠다. 진짜 갈 데가 없네. 다리 가야 되나? 아씨, 일 킬밖에 못했어. 아우, 씨, 점프 짧아. 대기 때문에 함부로도 못 가. 저기 대기충들 너무 많아서. 또 바로 안 잡아요. 간 보고 잡아가지고. 진짜 밸런스 개망한 거 보여요, 님들? 못 이겨, 이거. 어제 이스테이트부터 해가지고 램무가 옛날 램무가 아니야. 밸런스 파괴됐어, 진짜. 아, 조포를 무조건 삼 킬 이상 뽑았어야 되는데. 이리와. 그니까 건슬도 빼고 건슬이라도 좀 넣어주지. 건슬 있으면 모르는데. <laughs> 이것도 좀비 win이구만. 일단은 여기 분명히 누가 좀 길막을 할 거거든? 안 하나? 길막충을 정의구현 들어가야 되는데. 나 보지마. 나 보면 너네 죽어. 죽자? 죽구요. 알아서 와. 알아서. 알아서 오네. 알아서. 기다리면 알아서 오네. 일 점 전에 막은 게 크다고? 어, 맞아. 그것도 있어. 일 점 전 솔직히 막으면 안 됐어. 아이구야. 오.
아, 왜 때려? 겁나 막네. 우와. 얘는 스킬을 쓴지 안 쓴지 티가 안 나네. 이속이 똑같아서. 솔직히 좀비, 좀비로 인간 잡는 것도 포인트 설정해주면 좋을 텐데. 그러면 조금 킬 먹는데 괜찮은데. 아예 못 이겨. 와, 얘 삼 다시 오다. 가질걸 이거? 봐봐. 이게 와줘. 당시가 점프력이 엄청 높아. <laughs> 쟤 자꾸 저기만 가네. 제이님 디스크, 어, 스킨 없어요. 없는 거 좀 몇 개 있어요, 저. 어, 뭐야, 내려오네? <laughs> 어, 알아서 내려와. 좋아. 아, 이거 알아서 내려와. 저기 꼈나봐. 던져주자. 오케이, 팔가면. 맞아. 랩물은 솔직히 일 좀 전 해도 돼요. 예, 그 정도로 진짜 어려운데. 아, 이것도 또, 이것도 또 버티기용 총이구만.
Six, five, four, three,
수류탄 두 개. 좀비가 안 나오나? 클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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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린. 빨리 올라와, 빨리 올라와. 맞아. 작년에 일좀전 할 때도 좀비가 유리했어, 오히려. 예. 일좀전을 왜 없앤지 모르겠네. 언제 털릴지 모르지만 여기서 최대한 뻐겨야 돼. 에버를 어떻게 킬 먹냐? 빠른데, 이거 빠르로 킬 먹어야 돼. 아, 또 영 점이다. 오, 스킬 썼다. 저 헤드라인 노리면 사람 이렇게 먹겠네? 아, 스킬 미리 쓴 거네. 야, 못 먹어. 아니, 여기다 연막을 왜 까줘? 여기다 연막 까는 게 얼마나 실수하는 건데! 어서 오십시오. 일 킬만 먹어보자. 일 킬. 욕심 부리지 말고 일 킬. 형 좀비가 와야 되는데.
경직 줄 테니까 찔러봐. 이게 안 오겠지. 아, 이걸 왜 날려, 이 개미친! 아, 미치겠다. 아, 저거 일 킬 먹는 건데. 너라도? 아! <laughs> 뭐야, 이 새끼, 이거. 아, 답이 없다. 오, 정령포 노강. 최소 이 킬 예상합니다. 최소, 최소. 아, 진짜 빠루로 킬 먹기 <laughs> 너무 힘들다. 아, 그 아까 크온으로 안 날리면 일 킬 먹는 거거든. 힐 없었거든. 어디다 날려, 어디다. 보고 날려, 보고! 아무데나 날리지 말고, 이씨. 다 죽이려 하고 있어, 이. 아유, 수리탄. 어허, 올라온다. 뭐야, 뭐야, 뭐야. 야, 면해. 아직. 지속적인 B모드. 실패. 그렇지, 삼 킬. 사 킬. 아, 좋아. 야, 또 말렸다! <laughs> 아, 킬 타이밍 좋아요. 개새끼야, 오지마. 야, 왜 안 나가, 이 개새끼, 촉수야. <laughs> 아, 괜찮아. 뽕 뽑아서 한 사 킬 먹었나요? 사, 오 킬 먹은 것 같은데. 그래, 이래야지, 정령포가. 정령포 B모드는 괜찮아. 킬 먹기가. 그래, 어차피 생존 못하는 거 최대한 여러분들 질주 학살 써서 킬이라도 뽑아봅시다. 뭐하니? 아이씨. 이게 또 길막하네, 저거. 나 올려줘요. 나 올려줘, 베이비. 나 올려주면은 내가 하나 잡을게. 점프, 점프. 어, 진짜 여기 봐야지? 어디 봐? 음, 그래. <laughs> 육 킬. 독보적이군요. 어우, 쉣! 빨리 모여! 빨리, 빨리! 베이비들 빨리! Come on. 진짜 내가 지켜줄게. 여러분들이 경직만 넣어줘. 야, 이거, 이거 빨리 모여, 빨리. 아, 그분이 오셨다. 그분이 나오셨네. 아, 근데 이게 또 의외로 자, 모이세요 님들. 오케이, 스턴 라이프 괜찮. 어, 야야야. 아니 주부야 왜 죽니? 뒤에도 있어, 뒤에. 아, 개 진짜. 아, 이거 우리끼리 뭉쳐야 되는데 진짜 워낙 변태가 많아가지고 진짜 너무 노린다 주변에 하이에나들. 오오오오 싫어 일로와. 오야, 왜 이렇게 밀려? <laughs> 남토치 좀 쓰네. 슈에키 일로와. 이리 오세요. 내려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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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 아유 그냥 봤어? <laughs> 이거지. 한 번 더, 한 번 더. 아, 이쪽에서 끌면 되는구나. 일로 오세요. 좋았어. 이게 관통되니까 이런 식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. 우와, 이건 대박 한번 노려야겠는데. 홀리소드 너프 문의 못 해봤어. 음. 그냥 일단 기다려 보게요. 혹시나 또 뭐 얘기 나올 수 있으니까. 다음 패치까지. 빨리 올라가, 빨리 빨리 올라가. 아, 그거 보다가 어, 간만에 생각나서 한번 달아봤어요. 예. 야, 이걸 대가리가? 아직 아니야. 장전 베이비? 죽나요? 아, 이걸 또 안 죽네.
섹스.
섹스. 아, 오케이, 좋았어. 텍스도 아니고. 뭐야, 공주가. <laughs> 우리 공주한테 또 공주한테 공주한테 여러분들 받아보네요 현금을. 후원 감사합니다. 이천 원. 후원권 thank you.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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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때려. 확살 쓸게 나 그냥. 아씨, 일학 돼버렸잖아.
그죠? 어디 가니? 장전, 오케이. 어우, 나름 그래도 잘 먹고 있어. 때려, 때려. 때려, 때려, 때려. 아니, 뭐 하는 거야? 그냥 때리라고. 야! 아! <laughs> 문 닫을걸. 오, 좋습니다. 그래도 어느 정도 먹은 것 같아. 괜찮아, 일 라운드 치고. 아.